코코가 지금 거의 다 구독자 하시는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개인 줄 알아요.
아, 코코아빠 티비. 음, 약간 애견 그 유튜버인지.
네, 그 이름이 좀 그래가지고 애견 유튜버인 줄 알고
아,
코코 아빠입니다. 코코 아빠.
있는데 좀 그분들 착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어떤 프로그램 정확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육아 프로그램입니다. 육아. 아이를 기르는 그런 가정들을 어, 다양한 그 상황에 맞게 이제 연출을 하는 그런.
안녕, 코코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코코아빠의 어, 사무실을 보면서 그리고 코코아빠랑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 거, 할 건데요. 한 분씩 한 분씩 한 분씩 인사를 드리도록 할 거예요. 코코아빠한테 응원의 한마디씩 해달라고 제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분씩 만납시다.
하고 아 나이란다.
나이도 들어가야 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야, 나이도 진짜, 야, 이 정도면
나이는 나이는 안 들어간다.
네, 이름 이름 이름이랑 그
야, 개인정보 위협법 들어가는 거 아이가?
나이도 나이는 안 해야 된다.
어, 뭐 네이버가.
닉네임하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김성애 강사고요. 닉네임은 가제트 선생님입니다.
아, 어차피 뭐 커피 많이 마시는 거.
어, 회사에서 대표직을 맡고 있고요. 지금은 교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코아빠 채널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코코아빠 채널에 어, 제가 나름 투자를 많이 해줬는데 너무 게으르신 것 같아요. 영상도 자주 안 올라오시고, 이거는 구독자분들이 다 이해를 하시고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코코아빠가 좀 많이 게으른 것 같습니다.
아이,
어, 영상도 잘 안 찍고 어, 뭐, 뭐 해라고 하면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잘 안 하는. 사실 영상이 좀 너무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좀 자주자주 일상의 영상들도 좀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고, 더 재밌는 내용들로, 어, 그리고 우리 지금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것들도 같이 해서 올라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찍고 계시는 피디님도 맨날 뭐 이렇게 해서 뭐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뭐 잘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땐 다 핑계 같고요. 다들 좀 일을 열심히 안 하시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픕니다.
오른쪽 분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엉망이다 입마들.
저요?
네.
아, 저는 퍼니점 플레이즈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홍문기, 닉네임은 스마일입니다. 나이도 말씀드리나요?
아, 괜찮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슛돌이 선생님이고요. 어, 이름은 김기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하고 이제 코코아빠 티비 채널에 한마디 해주시면.
아, 굳이 저희가 그분한테.
누구, 누구한테요?
코코아빠요.
아,
코코가 누구죠?
테이 아빠?
네.
솔직히 딱히 드릴 말씀은 없어요. 왜냐하면 아,
음,
진짜 할 말이 없네. 진짜 할 말이 없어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쪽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뭐 부정적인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아, 뭐든 괜찮습니다.
네?
이것도 혹시 올라가나요? 아, 찍어놓고 맨날 안 올려가지고. 뭐 따로 더 드릴 말씀이 있나요? 제 개인적인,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어, 제 개인적인 바람, 제 개인적인 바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평상시 코코아빠는 어떤 사람인가요?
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뺀질합니다.
음. 고집 세고요.
어, 집비 몰라. 부정적인 거밖에 없네요.
좋은 얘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저...
배드민턴 잘 쳐요. 배드민턴.
아, 굳이 찾자면 아, 음.
아, 배드민턴 잘 쳐요. 아, 그냥 치러 다녀요.
저거 들고 간 거.
그리고
치러 다녀.
형님, 그 오늘 우리 백업짐이잖아.
그리고 어 그리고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업짐에 아 그거 한 개 들고 왔어.
이 사람은. 동생인데 밥 한번 얻어본 적이 없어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정도는 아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그 정도는 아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키우는 거.
응원 한마디 해주시자면요.
아, 응원.
아, 응원.
네.
그래, 좋은 말도 해줘야지.
음, 네.
좋은 말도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지금 집에 가고 싶습니다.
키우는 거 들어가 있었나?
집에 가고 싶고. 어, 이름이랑 지금 닉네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아이들과 체육 수업을 맡고 있는 최준혁 강사이고요. 현재 너구리란 강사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자석이 떨어져가지고 좀 보수 작업하고 있습니다.
왜 떨어뜨렸죠?
제가 안 떨어뜨렸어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평상시에 준영이 형, 코코 아빠죠?
네.
코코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 그 평상시에 아, 아니요.
좀 쓰레기인가요?
일 잘하시죠.
일
이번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응원의 한마디. 코코티비도 괜찮고요. 준영이 형에 대해서.
네, 지금 현재 활동하고 계신 유튜브 많은 구독, 사랑 받았으면 좋겠고요.
백 명밖에 안 되는데요.
네, 네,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굉장히 성의 없네요. 저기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컨셉충이시네요. <laughs> 자, 성함이랑 우리 닉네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올해 서른여덟 살이고요. 여기서 제일 나이가 많아요. 그리고 이름은 박보수, 보수적이라 할 때 보수, 박보수고요.
음.
그 닉네임은 마리오입니다. 슈퍼 마리오 할 때 마리오.
아, 그렇군요.
네.
굳이 나이가 많다는 걸 왜 강조하시죠?
어, 이 동생들이 다 또 젊어 보이니까 또 저기 또 괜히 또 나이 많은 그 그냥 좀 노안이라고 느낄 수 있는 시청자들이 한 여덟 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나이를 먼저 공개했습니다.
아, 구독자가 아홉 명밖에 안 됩니다.
아, 아홉 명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자, 다음은 지금 굉장히 봤을 때 바빠 보이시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니, 지금 글루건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나오진 않는데 이제 우리 또 새로운 신입 선생님들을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하는지 제가 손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거 글루건 코드가 뽑혀 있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아, 일단 아니, 뽑혀 있는데 이 밑에 선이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laughs>
지금 이게 안 보이는데 밑에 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우리 평소에 코코 아빠, 준영이 형이죠? 우리 김준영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제가 말하기가 참 곤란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정말 좋아는 하는데 좀 곤란한 게 좀 많이 있어요.
아, 싫은가 봐요? 어떤 게 뭐 채무 관계가 있나요?
뭐 여자 문제가
아, 그러면 저도 감히 건들지 않겠습니다.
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좀
어, 아, 얼마 전에 결혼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왜 웃죠? <laughs> 아, 생각만 해도 좋으신가 봐요.
행복합니다.
결혼 생활은 잘 진행되고 있나요?
행복합니다. 네.
어, 좀 자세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집에만 있을 수밖에 없는 행복함입니다.
코코아빠 티비 잘 되고 있진 않지만 어, 그래도 좀 개선해야 된다거나 저 응원의 한마디.
구독자 여러분, 그 아마 코코티비를 구독하시는데 많은 생각을 하고 이렇게 그 구독 버튼을 눌렀을 텐데, 프로그램이 아니고 뭐라고 말하죠? 그런 방송이라고 해야 되나?
왜 저한테 말씀을 하시죠?
어. 아, 하여튼 그런 방송인 것 같은데 솔직히 솔직하지 못해요. 제가 그게 제일 답답한 거예요.
솔직하지 못한가요?
솔직하지, 어, 너무 가식적이야. 어? 안녕하세요. 너무 가식적이야. 그렇게 안 하거든요, 평소.
코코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코아빠예요. 안녕.
평소에 있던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시면 아마 구독자 수가 최소 두 배 이상은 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애드리브가 부족하다.
네, 그냥 너무 가식적이고 너무 학습적이고
말 걸지 마라.
많이 답답해요. 그 본인의 끼가 안, 나, 안 나타나는 게 너무 답답합니다.
껍데기, 껍데기.
네. 껍데기도 아깝죠. 아, 그 정도.
결국 응원해달라고 했는데 응원 안 하시네요.
네, 코코아빠 조만간에 행복한 저를 저와 함께 술 한잔 먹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안 나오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본인 이름이랑 어, 닉네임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저는 김준영이라고 하고요. 닉네임은 보거스입니다.
어, 그래요. 그 코코아빠 티비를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정확히 어떤 뜻인지, 코코아빠의 뜻이 뭐 어떤 건지 한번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코코아빠는 저희 딸 그 태명이 코코였어요. 그래서 어, 코코 아빠로 네, 닉네임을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본인 키가 몇인가요?
하하하하. 네, 알겠습니다.
언제 크실 생각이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감독님, 우리 뭐 피디님, 우리 뭐 어떤 거 하기로 했죠?
어, 나중에 내려갈 때 내 지금 고민하고 있어야 되겠네.
우리 뭐 하기로 했죠? 일단은 어, 뭐 하기로 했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로.
어, 응원의 한마디. 아, 아 응원을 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좀 구독해달라, 좀 많이 봐달라고 한 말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영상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른 유튜브 채널처럼 아빠의 입장으로 어, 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없진 않을 거예요. 재미없진 않을 거고 어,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어, 많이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지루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진지하게 해야지. 어, 감사합니다. 네, 많이 사랑하고 음, 앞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코아빠 티비 안녕!